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특별히 저희들의 믿음과 소망도 소생케 하여 주시고 또한 이 시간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 나와 세상에서 방황하며 죄와 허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의 영혼을 소생케 하여 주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이 시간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며 축복의 제단을 쌓게 하여 주시오매 이 시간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시간 상처받은 심령들이 위로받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하늘나라 천국을 사모하기보다는 세상의 욕심만을 위하여 저희들 마음대로 살아온 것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제 늘 깨어 기도하며 찬양하며 믿음과 소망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저희들의 모든 죄도 다 회개하고 자복하오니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시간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믿음과 소망이 말씀 충만, 능력 충만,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혹시 신앙의 권속들이 육신의 질병으로 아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모양 저 모양의 문제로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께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의 십자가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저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모든 염려와 근심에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주께 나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만세전에 저희 예영교회를 거룩하게 성별하여 이곳에 세워 주셨사오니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죽도록 충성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도가 끊이지 않는 교회요, 찬양이 끊이지 않는 교회요, 감사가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저희 교회가 이 역사에 복음을 전파할 때마다 주님을 믿지 않던 많은 이들이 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주께 이 종을 또한 능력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장중에 붙들어 주시며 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특별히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선포하게 될 때에 친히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는 저들의 심령이 뜨겁게 역사하여 주셔서 은혜의 말씀으로 감동 감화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예배의 시종을 주께 맡기옵고 저들을 축복하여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기도와 말씀을 준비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